미디어유스 장인서 기자, 글로벌 시대인 지금 인종이 섞이고 다양한 외국어를 구사하는 것은 중요한 능력으로 자리 잡았다. 그 중에서도 특히 영어는 취업을 위해서 필수적이다. 영어는 기본으로 익히고 이외에 추가 외국어를 구사할 수 있다면 큰 가산점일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영어에 먼저 익숙해지고 외국어라는 이유로 거부감을 느끼지 않아야 한다. 당장 학원이나 과외 혹은 인터넷 강의를 활용하며 학습이라는 의미로 다가가는 것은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다. 그렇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 먼저 영어가 나의 생활 속에 스며들게 만들어야 한다. 미디어가 활성화된 지금 활용할 수 있는 것은 영상물이다. 영어권 국가의 드라마, 영화 등을 통해 재미와 함께 영어를 각인시키는 방법이다. 처음에는 한글 자막이 필요하겠지만 하나의 콘텐츠를 여러 번 시청하거나 영어에 자신감이 생겼을 때는 자막을 이용하지 않고 속도를 따라갈 수 있도록 연습한다. 혹은 영화나 드라마처럼 상영 시간이 긴 영상물을 시청할 여유가 없다면 다른 방법도 있다. 바로 영상 플랫폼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유튜브에서 평소 좋아하던 연예인의 인터뷰를 찾아보거나 단편 영화를 보는 것이 이를 활용하는 좋은 예시이다. 이러한 방법은 영어에 대한 친근감을 높이는 동시에 다른 장점도 있다. 해당 영상물 속에서 평소 영어권에서 자주 쓰는 표현과 억양을 익히기 쉽다는 점이다. 필자는 미국 영화와 드라마를 즐겨보는데 그중 영상물로 처음 영어와 익숙해질 이들에게는 영화 더 데블 웨어즈 프라다와 드라마 가십걸을 추천한다. 더 데블 웨어즈 프라다는 주인공이 내적 갈등과 함께 패션계의 복잡한 이야기를 담아내면서 많은 대화가 이루어진다. 그리고 패션 회사 내부가 작품의 주 무대 중 하나이기 때문에 단순 회화뿐만 아니라 비즈니스 용어를 알아갈 수 있다. 드라마 가십걸은 큰 인기를 끌어 시즌 육까지 방영된 히트작이다. 뉴욕 엘리트층 십 대 자녀들의 좌충우돌 고등학교 생활에서 현지에서 주로 사용하는 영어 표현을 배울 수 있다. 또한 어려운 지식과 관련된 단어를 많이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입문용으로 추천한다. 두 작품 모두 크게 흥행한 재미있는 작품으로 영어를 배우는 것이 재미있다는 인식으로 연결하기 좋다.
그러나 영어를 영상물로만 배우는 것은 충분하지 않다. 듣기와 말하기를 익혔다면 이제는 읽기와 쓰기를 도전해야 한다. 즉 영어책을 읽을 차례이다. 자신의 수준에 맞는 짧은 책을 먼저 선정해 읽은 후에 점점 단계를 높이면서 완성도를 더하는 것이다. 다른 어떠한 영어책을 도전하기 전에 필자는 더 리틀 프린스를 가장 먼저 읽기를 추천한다. 고전 명작임에도 불구하고 내용이 길지 않고 지나치게 어려운 단어로 구성되어 있지 않으면서도 배울 단어와 문장이 적절히 있다. 이 책을 먼저 읽은 후 현재 베스트셀러인 작품이나 타 고전 명작을 통해 읽기 실력을 쌓으면 좋다. 영어를 단순히 학습으로 여기며 배운다면 어렵고 불편하게만 느껴질 뿐만 아니라 실생활에서는 사용하기 힘들 수 있다. 영어가 필수 언어가 된 이유 중 영어권 동종업계 소통과 영어 문서 작성과 읽기 능력이 불가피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 이를 위해서는 영어와 먼저 친근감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 모두가 생각의 틀에 갇히지 말고 다양한 방법으로 영어와 가까워질 수 있기를 바란다.